레위기 16장. 아론의 두 아들이 여호와 앞에 나아가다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네 형 아론에게 이르라. 성소 휘장 안법궤 위 속죄소 앞에 아무 때나 들어오지 말라. 그리하여 죽지 않도록 하라. 이는 내가 구름 가운데서 속죄소 위에 나타남이니라. 아론이 성소에 들어오려면 수송아지를 속죄제물로 수양을 번제물로 가져오고 거룩한 세마포 속옷을 입으며 세마포 속바지를 몸에 입고 세마포 띠를 띠며 세마포 관을 쓸지니 이것들은 거룩한 옷이라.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입을 것이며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서 속죄제물로 수염소 둘과 번제물로 수양 하나를 가져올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수송아지를 드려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그 두 염소를 가지고 회막 문 여호와 앞에 두고 아론은 두 염소를 위하여 제비 뽑되 한 제비는 여호와를 위하고 한 제비는 아사셀을 위하여 할지며 아론이 여호와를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를 속죄제로 드리고 아사셀을 위하여 제비 뽑은 염소는 산채로 여호와 앞에 두었다가 그것으로 속죄하고 아사셀을 위하여 광야로 보낼지니라. 아론은 자기를 위한 속죄제 수송아지를 가져다가 자기와 집안을 위하여 속죄하고 자기를 위한 그 수송아지를 잡고 향로를 가져다가 여호와 앞단 위에서 피운 불을 그것에 담고 또 곱게 간 향기로운 향을 두 손에 채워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가서 여호와 앞에서 분향하여 향 연기로 증거궤 위 속죄소를 가리우게 할지니 그리하면 그가 죽지 아니할 것이며 그는 또 수송아지의 피를 가져다가 손가락으로 속죄소 동쪽에 뿌리고 또 속죄소 앞에 7번 피를 뿌릴 것이니라. 그는 또 백성을 위한 속죄제 염소를 잡아 그 피를 가지고 휘장 안에 들어와서 그 수송아지의 피로 행한 같이 그 피로 행하여 속죄소 위와 속죄소 앞에 뿌릴지니 곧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과 그 범한 모든 죄로 말미암아 지성소를 위하여 속죄하고 또 그들의 부정한 중에 있는 회막을 위하여 그와 같이 할 것이요. 그가 지성소에 속죄하러 들어가서 자기와 자기의 집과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하고 나오기까지는 회막에 아무 사람도 있지 못할 것이며 그는 여호와 앞단에 나아가서 그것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곧 그 수송아지의 피와 염소의 피를 가져다가 단뿔들에 바르고 또 손가락으로 그 피를 단 위에 7번 뿌려 이스라엘 자손의 부정에서 단을 성결하게 할 것이요. 그 지성소와 회막과 단을 위하여 속죄하기를 마친 후에 살아있는 염소를 드리되 아론은 두 손으로 살아있는 염소의 머리에 안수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불의와 그 범한 모든 죄를 아뢰고 그 죄를 염소의 머리에 두어 미리 정한 사람에게 맡아 광야로 보낼지니 염소가 그들의 모든 부리를 지고 접근하기 어려운 땅에 이르거든 그는 그 염소를 광야에 놓을지니라. 아론은 회막에 들어가서 지성소에 들어갈 때 입었던 세마포 옷을 벗어 거기 두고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의 몸을 씻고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자기의 번제와 백성의 번제를 드려 자기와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속죄제 희생의 기름을 단에 불사를 것이요. 속죄제 희생의 피를 드린 자는 그것을 회막 밖에서 불사를 것이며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은 후에 들어올 것이며 아사셀을 위하여 염소를 광야로 보낸 자도 그의 옷을 빨고 몸을 물에 씻은 후에 들어올 것이며 속죄제 수송아지와 속죄제 수염소의 피를 지성소로 들여다가 속죄하였은즉 그것들의 가죽과 고기와 똥을 밖으로 내다가 불살라야 하며 불사른 자는 자기 옷을 빨고 자기 몸을 물에 씻은 후에 진에 들어올지니라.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이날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여 너희를 정결하게 하리니 너희는 여호와 앞에서 모든 죄에서 정결함을 얻으리라. 이는 너희에게 안식일 중에 안식일인즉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할지니 이는 영원한 규례라. 속죄일에 너희를 위하여 속죄하게 하는 자는 기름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자기 아버지를 대신하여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는 자일 것이요. 그는 세마포 옷 곧 거룩한 옷을 입고 지성소를 속죄하며 회막과 단을 속죄할 것이며 또 제사장들과 백성의 온 회중을 위하여 속죄할지니 이는 너희가 영원히 지킬 규례라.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죄를 위하여 1년에 한 번 속죄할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레위기 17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여호와의 명령이 이러하니라. 이스라엘 집에 누구든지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 밖에서 잡든지 회막 문으로 끌어다가 여호와의 성막 앞에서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피 흘린 자로 여길 것이라. 그가 피를 흘렸은즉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런즉 이스라엘 자손이 들에서 잡던 그들의 제물을 회막 문으로 끌어다가 제사장에게 주어 화목제로 여호와께 드려야 할 것이요. 제사장은 그 피를 회막 문 여호와의 제단에 뿌리고 그 기름을 불살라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할 것이며 그들은 전에 음란하게 섬기던 수염소에게 다시 제물 드리지 말 것이니 이는 그들에게 영원한 규례가 되리라. 너는 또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혹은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번제나 희생 제물을 드리되 회막 문으로 가져다가 드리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이스라엘 집사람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무슨 피든지 먹으면 내가 그 피를 먹는 그 사람에게 내 얼굴을 대하여 그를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음이라. 내가 이 피를 너희에게 주어 제단에 뿌려 너희 생명을 위하여 속죄하게 하였나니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너희 중에 어떤 사람도 피를 먹지 말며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도 피를 먹지 말라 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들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 사냥을 하여 먹을 만한 짐승이나 새를 잡거든 그 피를 흘리고 흙으로 덮을지니라. 모든 생물은 그 피가 생명과 일체라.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어떤 생물의 피든지 먹지 말라 하였나니 모든 생물의 생명은 그것의 피인즉 무릇 피를 먹는 모든 자는 끊어지리라. 또 무슨 짐승이든지 스스로 죽은 것이나 들짐승에게 찢긴 것을 먹는 자는 무론 본토인이든지 거류민이든지 그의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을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다가 정하거니와 그가 빨지 아니하거나 몸을 씻지 아니하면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레위기 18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라. 너희는 너희가 거주하던 애굽 땅의 풍속을 따르지 말며 내가 너희를 인도할 가나안 땅의 풍속과 규례도 행하지 말고 너희는 내 법도를 따르며 내 규례를 지켜 그대로 행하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라. 사람이 이를 행하면 그로 인하여 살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각기 살부지 친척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네 어머니의 하체는 곧 네 아버지의 하체인즉 네가 범하지 말지니라. 그는 네 어머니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이는 네 아버지의 하체니라. 너는 네 자매 곧 네 아버지의 딸이나 네 어머니의 딸이나 집에서나 타지에서 출생하였든지 그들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손녀나 네 외손녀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네 하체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아내가 네 아버지에게 낳은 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네 자매니라. 너는 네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네 아버지의 살부지니라.
너는 네 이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네 어머니의 살부지니라. 너는 네 아버지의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네 숙모니라. 너는 네 며느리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그는 네 아들의 아내인즉 너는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라. 너는 네 형제의 아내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네 형제의 하체니라. 너는 여인과 그의 딸의 하체를 아울러 범하지 말며 또 그의 손녀나 외손녀를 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지 말라. 그들은 그의 살부지인즉 악행이니라. 너는 아내가 살아있는 동안에 그의 자매를 데려다가 그의 하체를 범하여 그로 원수되게 하지 말지니라. 너는 다른 사람의 아내와 동침하여 설정함으로 그 여인과 자기를 더럽히지 말지니라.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함으로 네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는 여인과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지 말라. 이는 가증한 일이니라. 너는 짐승과 교합하여 자기를 더럽히지 말며 여인도 짐승 앞에 서서 그것과 교합하지 말라. 이는 문란한 일이니라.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풍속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 이전에 그 땅 주민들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이런 가증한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레위기 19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너희 각 사람은 부모를 경외하고 또 나의 안식일을 지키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헛된 것들에게로 향하지 말며 너희를 위하여 신상들을 부어 만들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화목제 희생을 여호와께 드릴 때에 기쁘게 받으시도록 드리고 그 제물을 드리는 날과 이튿날에 먹고 셋째 날까지 남았거든 불사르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가증한 것이 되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고 그것을 먹는 자는 여호와의 성물을 더럽힘으로 말미암아 죄를 담당하리니 그가 그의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희가 너희 땅에서 곡식을 거둘 때에 너는 밭 모퉁이까지 다 거두지 말고 네 떨어진 이삭도 줍지 말며 네 포도원의 열매를 다 따지 말며 네 포도원에 떨어진 열매도 줍지 말고 가난한 사람과 거류민을 위하여 버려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도둑질하지 말며 속이지 말며 서로 거짓말하지 말며 너희는 내 이름으로 거짓 맹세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이웃을 억압하지 말며 착취하지 말며 품꾼의 삯을 아침까지 밤새도록 네게 두지 말며 너는 귀먹은 자를 저주하지 말며 맹인 앞에 장애물을 놓지 말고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에 불의를 행하지 말며 가난한 자의 편을 들지 말며 세력 있는 자라고 두둔하지 말고 공의로 사람을 재판할지며 너는 내 백성 중에 돌아다니며 사람을 비방하지 말며 내 이웃의 생명을 위하여 위협을 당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형제를 마음으로 미워하지 말며 네 이웃을 반드시 책망하라. 그러면 내가 그에 대하여 죄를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네 이웃 사랑하기를 네 자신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킬지어다. 네 가축을 다른 종류와 교미시키지 말며 네 밭에 두 종자를 섞어 뿌리지 말며 두 종류의 실로 짠 옷을 입지 말지며 만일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과 정혼한 여인 곧 종되었으나 속량되지 못하였거나 해방되지 못한 여인과 동침하여 설정하면 그것은 책망을 받을 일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임을 당하지는 아니하리니 그 여인이 해방되지 못하였음이니라. 그는 그 속건제의 숫양을 회막 문 여호와께로 끌고 올 것이요. 제사장은 그 속건제의 숫양으로 여호와 앞에 그 남자를 위하여 속죄할 것이요. 그가 지은 죄는 사함을 받으리라. 너희가 그 땅에 들어가 각종 과목을 심거든 그 열매는 아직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기되 곧 3년 동안 너희는 그것을 할례 받지 못한 것으로 여겨 먹지 말 것이요. 넷째 해에는 그 모든 과실이 거룩하니 여호와께 드려 찬송할 것이며 다섯째 해에는 너희가 그 열매를 먹을지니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 소산이 풍성하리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 점을 치지 말며 술법을 행하지 말며 너희의 머리갈을 둥글게 깎지 말며 네 수염 끝을 손상하지 말며 죽은 자 때문에 너희의 살에 문신을 하지 말며 무늬를 놓지 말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는 네 딸을 속여 창녀가 되게 하지 말라. 음행이 땅에 퍼져 죄악이 가득할까 하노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고 내 성소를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너희는 신접한 자와 박수를 믿지 말며 그들을 추종하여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는 센 머리 앞에서 일어서고 노인의 얼굴을 공경하며 네 하나님을 경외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거류민이 너희 땅에 거류하여 함께 있거든 너희는 그를 학대하지 말고 너희와 함께 있는 거류민을 너희 중에서 낳은 자 같이 여기며 자기같이 사랑하라. 너희도 애굽 땅에서 거류민이 되었었느니라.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재판할 때나 도량형이나 분량에 잘못하지 말고 공평한 저울과 공평한 추와 공평한 에바와 공평한 힌을 사용하라. 나는 너희를 인도하여 애굽 땅에서 나오게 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내 모든 규례와 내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레위기 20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이스라엘에 거류하는 거류민 중에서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 그 땅의 백성이 돌로 칠 것이요. 내가 그 사람에게 내 얼굴을 돌려 그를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거룩한 이름을 욕되게 하였음이니라. 그가 그의 자식을 몰렉에게 주는 것을 그 땅 백성이 못 본 채 하고 그를 죽이지 아니하면 내가 그 사람과 그의 권속에게 내 얼굴을 돌려 그와 그를 본받아 몰렉을 음행하듯 따라 행하는 모든 사람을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접신한 자와 박수무당을 따르는 자가 있으면 내가 그 사람에게 내 얼굴을 돌려 그를 그의 백성 중에서 끊으리라. 너희는 스스로 깨끗하게 하여 거룩할지어다. 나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내 규례를 지켜 행하라. 나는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나 그의 어머니를 저주하면 반드시 죽일지니 그가 자기 부모를 저주하였은즉 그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 곧 그의 이웃의 아내와 간음하는 자는 그 간음하는 남자와 여자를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구든지 그의 아버지의 아내와 동침하면 그의 아버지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며느리와 동침하면 둘 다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이 가증한 일을 행하였음이라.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남자와 동침하듯 남자와 동침하면 둘 다 가증한 일을 행함인즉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여인과 그 여인의 어머니를 아울러 데리면 악행인즉 그와 그들을 함께 불사르리니 이는 너희 중에 악행이 없게 하려 함이니라. 누구든지 짐승과 교합하면 반드시 죽이고 너희는 그 짐승도 죽일지니라. 여자가 짐승에게 가까이하여 교합하면 너는 여자와 짐승을 죽이되 반드시 죽일지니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어머니의 딸을 데리고 동침하면 수치를 보이는 것인즉 그들은 그 백성 앞에서 끊어지리니 그가 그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하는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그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내었고 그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내었은즉 둘 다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너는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사래 친족의 하체를 범함이라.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삼촌의 아내와 동침하면 그의 삼촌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들이 자식 없이 되리라. 너희는 그러므로 나의 모든 규례와 나의 모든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하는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미워하였느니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얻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 하나님 여호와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다 부정하다를 구별하고 새가 정하다 부정하다를 구별하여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로 말미암아 너희의 몸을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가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그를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아멘.
속죄일의 향연이 성소 안에서 피어오르고 대제사장의 발걸음이 지성소를 향해 조심스럽게 나아갑니다. 1년에 단 한 번 오직 이날만을 위해 준비된 그의 손에는 백성들의 죄악이 무거운 짐처럼 실려 있습니다. 아사셀 염소가 광야로 사라져가는 모습을 바라보며 우리는 죄가 얼마나 멀리 우리에게서 옮겨져야 하는지를 깨닫게 됩니다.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허물을 우리에게서 멀리 옮기셨고 그 사랑은 대속의 피 한 방울 한 방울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피의 신성함이 우리 앞에 펼쳐집니다. 생명이 피에 있다는 선언은 단순한 생물학적 진실을 넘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생명에 대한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제단에 부어지는 피 한 방울도 함부로 흘려서는 안 되는 귀한 것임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됩니다. 그 피가 우리를 위한 속죄의 역할을 감당할 때 거기에는 생명을 주신 분의 거룩하신 뜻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누리는 생명의 숨결마저도 그분의 은혜로 허락된 선물임을 깨닫는 순간 감사함이 마음 깊은 곳에서 샘물처럼 솟아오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룩함의 기준은 세상이 제시하는 것과는 전혀 다른 차원에 있습니다. 가족과의 관계에서도 이웃과의 교제에서도 우리는 단순히 도덕적 선함을 넘어서는 거룩함으로 초대받고 있습니다. 부모를 경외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며 우상을 멀리하는 것들이 하나하나 연결되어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여정이 됩니다. 추수할 때 반 모서리를 남겨두고 떨어진 이삭을 줍지 않는 세심함 속에서 가난한 자와 나그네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발견하게 됩니다. 거짓 맹세를 하지 않고 품삯을 밤새 머물게 하지 않으며 듣지 못하는 자 앞에 장애물을 놓지 않는 것들은 작은 실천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는 이웃을 자신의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위대한 계명의 정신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원수를 갚지 말고 동족을 원망하지 않는 것이야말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우리 삶에 구현하는 구체적인 방법임을 알게 됩니다. 몰렉에게 자녀를 바치는 가증한 행위에서부터 음행과 근친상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금하시는 것들의 목록을 따라가다 보면 거기에는 생명의 존귀함과 관계의 신성함을 지키려는 분명한 의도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경계선들은 우리를 옥죄는 율법이 아니라 참된 자유와 평안으로 인도하는 보호막임을 깨닫게 됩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행했던 가증한 일들로 인해 그 땅이 그들을 토해내었다는 경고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이 결코 타협할 수 없는 절대적 기준임을 보여줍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향한 부르심은 여전히 울려 퍼집니다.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이 말씀은 명령인 동시에 약속이며 불가능해 보이는 도전인 동시에 은혜로 가능하게 되는 초대입니다. 우리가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임을 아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당신의 거룩하심에 참여하는 자로 부르고 계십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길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 작은 순종과 실천을 통해 조금씩 걸어가는 여정입니다. 이제 우리는 알게 됩니다. 거룩함이란 멀리 있는 이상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사는 이곳에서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며 그분의 성품을 닮아가는 구체적인 삶의 모습이라는 것을. 대제사장이 지성소로 들어가듯 우리도 매순간 하나님의 임재 앞으로 나아가 그분과 더 깊이 동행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